굳센방송에서도 좋은 독서 습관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. 남부교육청 관내 초등학교 독서토론 논술대회가 윤중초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. 학생들이 자신의 독서 습관, 감명 깊게 읽은 책 등을 소개하고 추천 도서에 대한 논제를 발표하는 것으로 진행된 대회 현장에 서울 여의도초등학교 방송반 학생들이 다녀왔습니다.
네, 이곳은 독서토론 독서논술대회의 개회식이 열린 윤중초등학교의 강당입니다. 개회식이 끝난 후 해당 교실에서는 독서토론과 독서논술대회가 각각 열렸습니다.
대회 준비는 어떻게 하셨나요?
뭐 특별하게 미리 써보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집에서 책을 여러 번 읽었어요.
대회에 참가한 소감은 어떻게 되시나요?
일단 남부에서 주관하는 학교의 대표들이 다 나오는 것 같으니까 좀 긴장도 되고 나름대로 잘 쓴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.
이번 토론대회는 자신의 독서습관, 감명 깊게 읽은 책 등을 소개하고 추천 도서에 대한 논제를 발표하는 것으로 진행되었습니다.
가 우리나라가 아닌 먼 나라에서 희생하는 것은 어떤 가치가 있는가입니다. 이 화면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독서 능력 평가는 지금 여러분들이 책을 얼마나 깊이 있게 읽었는지를 간단하게 평가를 해볼 건데요. 여기에 1번부터 6번까지의 쪽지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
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 동부로초등학교에서 온 이상욱입니다. 저는 논제인 이태석 신부가 먼 나라에서 희생한 것은 어떤 가치인가에 대하여 저는 교훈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태석 신부는 우리나라도 아닌 수단 톤즈에서 여러 가지로 힘든 사람을 도와주었습니다.
이 대회를 통해 서울 학생들의 독서 습관 생활화 및 판단력 제고는 물론 창의적 사고력 신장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대회에 참가한 소감은 어떻게 되세요?
대회에 참가하니까 처음 학교 대표로 뽑혔을 땐 되게 재밌고 신났는데 막상 뽑혀서 여기 와서 토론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떨리고 긴장돼요.
책을 읽고 느낀 점은 어떻게 되세요?
책을 읽고 예를 들어서 그 이태석 신부가 쓴 친구가 되어주실래요를 읽고 나서 이태석 신부는 요즘 바라만 본다는 신조어로 톤즈 바보라고 막 느껴지고 이태석 신부같이 부와 명예보다는 자신의 행복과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합니다. 가을이 깊어져가는 10월, 독서를 가까이 하고 마음의 양식을 쌓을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